랜덤 게임 2편에 이어서 합니다. 라이더고요. 아, 49점에서 죽었는데 제발 안 뜨네. 이제 한 개만 전 클리어하면 스케이트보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빨리. 제가 원래는 그 뭐지? 이 차로 100점 갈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카메라로 하다 보니까 100점을 못 가는 거예요. 100점을 가고 싶어요. 그러면 이거를 쓰세요. 이 차는 세상에서 제일 좋은 라이더 차니까요. 아, 37점에서 죽었네, 와. 난 100점인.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안 죽었다면 내 친구 아빠도 안 죽었을 텐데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? 내 친구 아빠는 다른 사람. 내 친구 아빠가 진짜 조금 아! 25점에서 죽었다. 저가 어제 56점 갑니다. 76점이나. 아! 8점에서 죽었네. 18점. 18점만 넘으면, 84점이나 100점만 됨. 100점 이상. 자, 근데 이 마지막 판, 빠세. 오늘은 어제 그냥, 그냥 마크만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마크가 너무 안 돼 가지고 이거 하는 겁니다. 아, 또. 야, 야, 아, 49점에서 죽었습니다. 아재! 자, 영상이 이제 여기서 끝.